<laughs>
왜 이렇게 신났어?
어, 아이스링크 타러 왔다.
아이스링크장이야?
응.
야외 빙상장이 아이스링크인가?
응. 와, 엄청 크게 생겼다.
많이 신나 보인다. 저 운영시간 있네. 아, 매진이다, 매진.
어디 적혀있어?
적혀있네, 저기.
아, 맞네.
오늘 싹 매진이네. <laughs>
야. <laughs>
아, 어떡해. <laughs> 저게 그 매진됐을 줄이야.
야, 인기 많네.
어, 얘기는 들었는데 빠르다, 맞지?
음. 우리 이것도 못 찍네. 못, 못 주네.
<laughs> 우리 언제쯤 올릴 수, 올려줄 수 있을까?
<laughs> 우리 언제 찍고 언제 편집해서 주지?
<laughs>
<laughs> 망했다. <laughs> 그러자.
우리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자.
뭐 먹지? 오랜만에 우리 피자몰 먹을까?
여기?
어.
안 없어졌네.
근데 아직도 있네.
어.
어, 하- 일반 한 명이랑 초등학생 한 명. <laughs> 초등학생.
나 초딩 아니야.
나 초딩이야.
나 잼민이 아니야. 나 미취학 아동 할래. <laughs>
<laughs>
잘, 잘 잡았다.
네, 본격적으로 먹어볼까요?
<laughs> 너 작정하고 온 것 같다?
<laughs>
우리 이거 먹으러 온 거 아니잖아.
우리 이거 먹으러 온 거 아니잖아.
우와, 맛있겠다. 우와, 맛있겠다. 우와, 진짜 맛있겠다. 우와, 진짜 맛있겠네. 와, 우와, 맛있겠다. 와, 진짜 맛있겠네. 와, 진짜 맛있겠다. 와, 대박. 이제 근데 그만 먹었으면 좋겠는데?
자, 마지막 벌컥벌컥해.
<laughs> 마지막이야, 이게?